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쁜 이마, 운을 부르는 운, 알죠? 재운, 애정운, <laughs> 관계운, 이런 운을 부르는 이마는 누구나 다 갖고 싶을 거예요. 맞죠? 그쵸? 예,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초등학교 때 이럴 때는 이마가 굉장히 반듯하고 예쁘다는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그런 이야기를 듣기가 어려워지더라고요. 근데 저희 원장님들이 교육할 때 보면은 대부분 이 추미근, 그죠? 그 다음에 눈살근, 이런 근육이 튀어나오기 시작하면서 어디가 꺼지냐면 이마 바로 윗부분, 삼분의 일 부분이 굉장히 많이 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원장이 우리가 어드밴스 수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마가 예뻐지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뻐지셨냐라고 했더니 바로 답이 요거였더라고요. <laughs> 바로 요 작은 분홍이를 가지고 마사지를 하셨는데 수시로 하셨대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수시로 하시는 거. 아, 이거 뭐 십 분 합니다, 오 분 합니다. 이게 아니라 수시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해부학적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요, 이 두피와 얼굴은 같은 보자기로 싸져 있어요. 상상해 보세요. 축구공이 있어요. 축구공을 보자기로 이렇게 쌌어요. 근데 우리는 그동안 이 얼굴만 갖고 계속 마사지를 한 거예요. 그러면 반 정도 되는 그 보자기만 계속 마사지를 한 게 되겠죠. 결론은 반에 있는 보자기는 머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경계가 어디냐면 바로 이 헤어라인이라는 거예요. 이 헤어라인을 위시해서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 웨이브 분홍이를 가지고 마사지를 하셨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아로마가 있다면 거기에다가 디센시바, 그러니까 리프트라고 하는 이완시키는 아로마가 있어요. 그 아로마를 한 방울 바르시고 마사지를 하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너무 쉽고 효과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선보여 볼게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분홍색, 분홍색입니다. 이 분홍색을 가지고, 근데 이게 머리를 풀고 해야 돼요. 제가 머리를 풀으면 또 이렇게 되지만 어쨌든 제가 열심히 할 거니까 좀 모습이 좀 예쁘지 않아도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머리를 묶은 부분이라든가 핀을 찍은 부분이 있다면 전부 빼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핀을 꽂고 머리를 묶고 하시면 근막이 그쪽으로 몰리게 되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보자기가 이렇게 꽉 묶여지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자연스럽게 풀으시고 두피를 조금 풀어주시면서 이때 두피 아로마를 발라주시면 더 좋으시겠죠? 자, 발랐다고 생각하시고, 자, 웨이브를 잡으실 때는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해서, 자, 어디서부터 갈까요? 나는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쪽에 뇌하수체 호르몬이 흐르고 있는 정중앙서부터 가고요. 뭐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옆에서 측면서부터 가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사람 측에 드니까 이 정중앙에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다른 건 없고요. 자, 한번 볼게요. 모양을 그냥 둥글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 목이나 얼굴에는 지방이나 셀룰렉스가 굉장히 잘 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셀룰렉스가 이마에 굉장히 많이 누적이 돼 있고요. 어디에 누적이 돼 있냐면 목에도 누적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깨보도록 그렇게 하고요. 이 염증이라든가 이 셀룰렉스가 이마에 많은 사람들, 두피에 이물질이 많은 분들은 훨씬 더 통증이 조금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준비하시고 이마서부터 시작해서 돌려줍니다. 음. 근데 저도 사실 지금 아파요. 자, 할게요. 자, 측두는요, 여기에 근막이 있는데요. 귀서부터 해가지고 귓바퀴 있잖아요. 귓바퀴 쪽으로 쭉쭉 돌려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귓바퀴 쪽으로 계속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여기가 부드럽게 나가지는 않네요. 네. 자, 돌려주시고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이번에는 이마에서 앞쪽으로 조금만 나올게요. 자, 이쪽은요, 머리로 올라가는 어, 혈관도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미주신경 중에서 오 번 신경, 삼 차 신경이 엄청 많이 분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편두통이 있는 분들, 그 다음에 광대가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이 부위를 조금 더 힘써서 해주세요. 자, 볼게요. 귀 뒤. 자, 옆으로 이 귀 뒤에 여러분들이 좀 잘 돌려주세요. 아, 만약에 노란 거를 가지고 계신 분이 또 계세요. 이렇게 노란 거. 그죠? 노란 거를 가지고 계신 분은 돌리는 거보다 위아래로, 위아래로. 자, 이렇게. 같은 효과가 조금 있겠죠? 봐봐요. 위아래로. 제가 반대쪽은 노랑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앞쪽으로 가는 혈관, 머리로 가는 혈관 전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자율신경이 어, 정상적이지 않고 보통 이런 그 간절기라든가 봄으로 넘어가는 요때에는 혈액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어요. 특히 머리에 대한 거. 이럴 때는 주변에 있는 그 헤어라인, 그 다음에 두피 이런 쪽에 혈관들을 강화시키거나 순환을 좀 시켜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용도 좋고 그 다음에 건강에도 좋고 여러분이 수시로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아주 쉽지 않습니까? 이렇게 웨이브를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요거를 사용해서 애정운도 부르고 <laughs> 재정운도 부르고 관계운도 부를 수 있는 그런 예쁜 이마가 되시고 힘찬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